오늘도 고생했어요. 오늘 하루 주식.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주식 DJ 스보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내용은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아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살펴볼 내용은 금호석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호석유 사실 많은 실적을 기록하고 있음에도 주가가 굉장히 좀 많이 답보 상태, 그리고 많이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정말 신중하게 검토해서 매수하셨던 우리 조금 그래도 건전한 투자자분들이 많이 속상할 만한 지금 차트죠. 많이 몰려들 계실 텐데 앞으로 업황, 회복, 그리고 좋은 소식들 좀 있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제가 그림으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따로 도표나 이런 것들은 오히려 좀 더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제가 그림판에다가 메모장에 조금 백지에다가 그림을 좀 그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까 해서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동그라미들이 있어요. 동그라미들이 있습니다. 근데 자, 첫 번째 동그라미는 이렇게 가격이 올랐다가 빠져 있다가 최근에 다시 오르고 있고요. 파란색 동그라미도 이렇게 올랐다 빠졌다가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동그라미는 이렇게 올랐다가 조금 빠지고는 있습니다만 많이 팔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황색 동그라미도 조금 꺾이는 듯 하다가 다시금 올라오고 있고, 이렇게 보라색 동그라미도 조금 이런 형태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 가지 그림을 좀 그려드렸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이거는 제품이고요. A, B, C, D, E라고 하면 A, B, C, D는 각 제품이고요. 이렇게 이 그래프들은 가격을 뜻합니다. 자, 최근에 금호석유에서 판매하는 BPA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굉장히 좀 다시금 마진이 좋아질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겠지만 미국에서도 국내처럼 주택 수요 때문에 머리가 아프다고 해요. 집이 너무 비싸지면서 집을 못 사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이든발 어떤 주식 호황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건설 호황. 그렇게 된다면 또 관련된 내용들 충분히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갤럭시 관련한 어떤 제품군들 생산할 때 또 금호석유 화학에서 만드는 후면, 전면 그런 부품들 또 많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요번에 갤럭시 또 신모델 관련해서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부타디엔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가격세가 다시금 또 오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하나 또 좋은 소식을 좀 들려드릴 수가 있는 게, 일단은 말레이시아 관련해서 지금 그 공장 다시금 좀 잘 돌아갈 수 있다. 코로나 때문에 조금 중단이 되어 있었죠. 그런 부분도 다시금 좀 업황 회복 관련해서 좋은 이야기 나오고 있으면서 라텍스 자체에 대한 어떤 공급량은 굉장히 좀 늘어날 거다. 물론 그전보다 영업이익률은 좀 낮을 수 있지만 그 개인 위생용품, 고무장갑 이런 것들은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 좀 자리를 잡을 만한 소비재로 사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여러분 주식을 바라볼 때 정말 여러 가지 어떤 시각이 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런 차트, 가격면도 중요하지만, 자, 제가 말씀드렸죠. 사람이 기본적으로요, 인간의 본성은요, 하던 걸 안 하게 되면 하지 말라고 하면 그래도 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근데 안 하던 걸 갑자기 시키면 굉장히 좀 귀찮고 짜증나거든요. 근데 이미 마스크라던가 그리고 식당이나 여러 곳에서 쓰는 어떤 라텍스 장갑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위생의 표준, 기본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사용하기 시작한 것들은 이 팬데믹이 지나가더라도 어느 정도 우리 뇌리에 깊숙이 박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장갑에 대한 수요 충분히 더 사용이 될 수 있고, 라텍스 가격이 조금 다소 하락을 하더라도 많은 양을 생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 앞으로 괜찮구나 라고 생각을 좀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이야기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최대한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린다고 했는데 어떻게 좀 쉽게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꾸준히 좀 쉽게 설명드리려고 노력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최근에 기관 외인들의 수급이 어느 정도 눈에 돋보이는데요. 금호석유에서 가장 중요한 수급은 개인적으로는 연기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외인들이야 자기네들 마음대로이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건 물론 연기금도 자기네들 마음대로긴 하죠. 그렇지만 연기금의 특히 그 금호석유의 주포로서 활동을 많이 하거든요.
금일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도지형 캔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딱 살펴보자면 연기금 매수가 강하게 들어올 때마다 보통 차트가 좋은 모습을 나와줬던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차트상으로 보시면 자, 이런 형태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상승을 했다라고 보긴 어려울 것 같고요. 이것도 하락을 했다라고 보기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가격이 정상화 가격을 찾아가기 위한 움직임이다라고 저는 보여지고요. 본격적인 추세의 전환이나 다시금 탄력을 받으려면 22만원 선에서 다시 출발을 시작을 해야 그때 진정한 출발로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석유화학 기업들 살펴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진주찾기라는 이 유튜브 채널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정말 뛰어나신 분 같은데 저는 참 많은 도움을 얻고 있고 이분에게 메일을 직접 보내서 제가 좀 언급을 해도 되겠냐라고 허락도 받은 상태고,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사적인 이득이나 개인적인 친분이 있어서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정말 유익한 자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한번 살펴보시라고 추천드리는 내용입니다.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쉽고 편한 주식 정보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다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